안녕하세요 여러분, 럽미 뮤즈 혜미입니다. 새로운 계절이 왔으니 당연히 새로운 룩북도 준비를 했습니다. 역대급으로 예쁜 아이템들 꼭꼭 눌러 담아왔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에는 선물도 있어요. 그럼 가볼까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부들부들거리는 소재감이 특징인 니트 티셔츠인데요. 부드러운 터치감이 특징으로 예민한 제 피부에도 까슬거림이나 불편함 없이 푹딱푹딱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레귤러한 핏이라 부해 보이지 않고 슬림해 보이면서 이렇게 소매가 나팔 소매로 입구가 넓어서 팔뚝 부각이 일도 없이 입을 수 있답니다. 전체적인 기장은 세미 크롭 기장이라 이렇게 스커트랑 입었을 때 어정쩡하지 않고 딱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이에요. 그리고 제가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넥라인인데요. 깊지 않고 옆으로 살짝 긴 보트넥 디자인이라 어깨 라인이 깔끔해 보이고 이 부분으로 찬바람이 들어와 시리지 않을 것 같아서 특히 더 좋았답니다.
짠! 두 번째 룩은 이 원피스. 여러분들은 원피스를 언제 가장 많이 찾으시나요? 저는 뭐 격식을 차려야 되는 날이나 예쁘게 꾸미고 싶은 날 많이 찾는데요. 그 중에서도 코디하기 가장 귀찮은 날 많이 찾는 게 이 원피스입니다.
이렇게 셔츠에 플리츠 스커트가 달린 디자인이라 하나만 툭 입어도 차려입은 느낌이 드는 원피스인데요. 로우한 허리선 위로 벨트 고리가 있어서 세트인 허리끈과 착용하면 단정하면서 코지한 느낌으로도 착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다른 벨트와 착용하면 벨트가 포인트가 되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의 코디로 입을 수 있답니다. 거기에다가 원피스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레이어드로 입기 좋다는 건데요. 이 위에 니트까지 입으면 이렇게 플러스 바지까지 봄부터 한겨울까지 정말 다 입을 수 있고 활용도가 정말 좋아서 저도 하나 사려고요.
짠! 바로 세 번째 아이템은 바로 이 폴라 티셔츠. 이 쨍한 색깔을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컬러가 이렇게 브라운, 핑크, 블루. 흔한데 안 흔한 컬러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짠! 이렇게 워머 형식으로 디자인된 폴라입니다.
거기다가 이 폴라티의 가장 큰 장점은 쫀쫀함입니다.
컬러 자체가 너무 탁하거나 쨍하지 않아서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 폴라는 슬림핏이라고 해도 암홀과 소매가 살짝 여유있게 나와서 팔뚝 부각이 전혀 없었어요. 또한 손가락으로 껴서 입는 워머 디자인이라 소매가 길게 나와 팔이 더 길고 슬림해 보이는 핏이에요. 전체적인 기장은 너무 길거나 짧지 않고 이렇게 스커트랑 착용해도 예쁜 기장인데요. 짠! 이렇게 슬랙스랑 착용해도 예쁜 기장감이랍니다. 휘뚜루 마뚜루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기 좋은 겨울 필수템으로 적극 추천해드려요.
네 번째로는 바로 아우터인데요. 겨울에 패딩 입기엔 좀 캐주얼하고 자켓 입기엔 좀 추운 그럴 때 있잖아요. 그때 입기 딱 좋은 아우터입니다.
겉으로 보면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의 베이직한 자켓이지만 도톰하게 솜 누빔이 본딩되어 있는 패딩 느낌의 자켓이에요. 출근길 너무 추운데 좀 캐주얼하게 입으면 그럴 때, 결혼식 가야 하는데 자켓은 춥고 패딩은 좀 그럴 때 입기 정말 좋은 아우터로 추천드리는데요. 이렇게 안쪽에 이너 포켓도 있어서 간단한 소지품을 넣을 수도 있답니다. 출근룩, 하객룩, 데일리룩 모든 티피오에 어울려서 옷장에 있으면 든든한 아우터로 추천드려요.
짠! 다음 아이템은 바로 요 누빔 자켓인데요. 겉소재가 정말 포근하고 부드러운 그런 자켓입니다. 이 자켓을 입었을 때 제가 깜짝 놀랐던 점은 짠! 이렇게 겉감뿐 아니라 안감까지 포근한 누빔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팔까지 전체 누빔이라 부해 보이려나 했지만 오버핏 맛집답게 입었을 때 부해 보임 없이 착 일반 자켓처럼 떨어지는 핏인데요. 특히 이 어깨 라인! 딱 예쁘게 정리되듯 떨어지는 라인이라 데일리한 코디에 이 자켓만 입어줘도 차려입은 듯한 코디가 완성되는 것 같아요. 가장 좋았던 점은 이렇게 힙까지 가려져서 힙 부각 걱정 없는 게 가장 좋았어요. 이렇게 안쪽에 이너 포켓도 있어서 간단한 소지품을 넣을 수도 있답니다.
짠! 다음 아이템은 바로 찬바람이 부는 지금 날씨에 입기 좋은 니트 소재의 가디건인데요.
이렇게 겉에 기부가 긁혀있는 소재여서 부드럽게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딱 떨어지는 레귤러 핏으로 바디라인이 살짝 드러나는 핏인데요. 이렇게 밑단이 오픈되어 사선으로 떨어져 골반 라인이 정말 예뻐 보이는 핏이에요. 거기에다 소매 부분에 구멍이 있어 워머로도 착용이 가능하고 적당한 너비로 너무 쫄리지 않아 활동하기도 좋고 착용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컬러감이 예뻐서 레이어드로 입어도 너무 예쁘고 단독으로 입어도 깔끔하고 이너 아우터로 착용해도 good! 다양하게 활동하기 좋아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음 아이템으로는 이 스커트인데요. 한파주의보에도 입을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 일명 패딩 스커트인데요. 이렇게 허리에는 밴딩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아랫단은 스트링으로 제작이 돼 있어서 실루엣 조절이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겉에서 보면 이렇게 그냥 A라인 스커트 같지만 안에는 이렇게 이온수 누빔이 전체로 들어가 있어 찬바람을 딱 막아주는 방풍, 방한 스커트예요. 펄럭이는 얇은 누빔이 아니라 이온수 누빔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서 벙벙하거나 날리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면서 스커트 뒷부분에 뒤트임도 잊지 않고 넣어 걸을 때, 활동할 때 모두 불편하지 않은 롱 스커트랍니다. 밑단 스토퍼 스트링으로는 스커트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는데 안 조이면 A라인 핏으로, 살짝 조이면 밑단이 살짝 들어간 벌룬 핏으로 착용할 수 있어서 원하는 핏으로 입기 좋은 유용한 스커트랍니다.
자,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바로 이 모직 블루종인데요. 숏한 기장감과 이 절개선들이 포인트인 그런 아우터입니다. 기장감이 짧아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이 아이템이에요. 거기다가 이 블루종도 안감을 보면 전체 누빔으로 되어 있어서 따뜻하게 착용을 할 수 있어요.
탄탄한 모직 소재로 내구성이 좋아서 핏이 흐물거리지 않고 이렇게 벌룬한 핏이 살아있는 점퍼인데요. 통짜가 아닌 절개 디자인을 넣어 오버핏이지만 부해 보임이 없고 벌룬한 핏이 살아있는 아우터예요. 그리고 이 아우터에도 안쪽에 이너 포켓을 추가해 중요한 소지품 넣기 딱이랍니다. 전체적으로 크롭한 기장이라 다리도 길어 보이고 카라가 있어 단정해 보여서 숏패딩은 너무 캐주얼할 때 입기 좋고 이렇게 이중 지퍼로 밑단을 살짝 열어서 이너 컬러를 더 포인트 있게 연출해도 예뻐서 더더욱 추천드려요. 특히 가벼우면서 포근한 아우터 찾으시는 분들께 더욱 추천드립니다.
짠! 이렇게 총 여덟 가지의 럽미 겨울 메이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 한 가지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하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더보기란에 또 다른 선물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꼭 확인해보세요. 그럼 안녕!